안녕하세요. 2021년 7월 25일 영유아부 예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주의 복락의 강수를 마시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36편 말씀 갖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복을 누리는 자, 그런 자들, 또 말씀을 깨달아서 그 말씀대로 사는 복된 심령이 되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요, 시편 36편 1절에서 12절 제가 읽겠습니다. 집중해서 오늘 말씀 어떤 말씀인지 잘 한번 들어보세요. 악인의 죄얼이 내 마음에 이르기를 그 목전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 하니 저가 스스로 자긍하기를 자기 죄악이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 입의 말은 죄악과 궤휼이라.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저는 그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불선한 길에 서고 악을 싫어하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인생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아멘. 시편은 크게 5권의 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시편 1편서부터 41편까지는 책 북 1, 그러니까 첫 번째 책에 해당됩니다. 이 대부분의 시가 다 다윗이 만든 시고 다윗이 지은 시인데요. 오늘 우리가 볼 시편 36편은 다윗의 시긴 한데 조금 특이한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시의 구조와 제목을 보면서 자신을 하나님의 종으로 소개하고 있는 다윗의 의도를 생각하며 간단하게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본문을 나눠보면요, 1절에서 4절까지는 악인을 묘사하고 있고요. 5절에서 9절까지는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일하심, 그 다음에 10절에서 12절은 이 시인의 하나님께 대한 기도로 이루어집니다. 먼저 1절에서 4절 악인. 1절에 악인의 죄얼이 내 마음에 이르기를 그 목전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악인의 죄얼이 내 마음에 말합니다. 뭐가 말한다고요? 죄가 말하는 거예요. 죄가 주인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 즉 여호와의 여호와를 경외함이 없다라고 죄가 나한테 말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2절, 그리고 스스로 생각하기를 자기의 죄는 드러나지도 심판을 받지도 않을 것이라고 자기 스스로 자긍하게 합니다. 자긍하다라는 원어는 할라크로 매끄럽게 하다라는 뜻으로 악인들은 자신들의 악행에 대해서 스스로 정당화하고 자신들의 악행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도 없다라고 생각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악인들은 어둠의 영이고 이 어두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의 모든 감각이 무뎌지고 우리의 영도 무뎌지고 어두워져서 하나님과 빛에 대해서 감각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기에도 담대하게 되는 것이죠. 무서운 하나님이, 심판자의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행위에 대해서 날카롭게 보시고 그에 대해서 심판을 내리신다고 알고 있으면 어떻게 그렇게 죄를 담대하게 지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회적으로 물의를 많이 일으키는 사람들 인터뷰에서 보면 어느 한 명이 정직하게 자기의 잘못을 시인하며 죄에 대해서 부끄러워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 그냥 그리저리 얼버무리고 자기 뒤에 있는 백을 의지하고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 궁책을 쓰기 쉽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성경에서 또 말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악인들 또 말. 말은 마음의 창문인데요. 저들의 말은 거짓, 변명, 사술, 죄악의 말들을 늘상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에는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지혜나 선행은 없고 죄하고 늘 살면서 죄하고 동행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왜요? 죄가 그들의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루를 마감하는 잠자리에서까지 악을 도모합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죄와 동행하다가 잠자리에서 죄를 생각하고 죄짓기를 궁리하면서 잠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24시간 죄와 함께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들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죄의 종인 것입니다. 여기서 잘 보면 어떤 원리 같은 게 있는데요. 죄는 죄를 부르고 또 부르고 그 힘이 점점 강해지면서 상대적으로 그들 안에 있는 절대자, 우리 어떤 양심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영으로 지은 바 되었기 때문에 원래 하나님을 찾고 절대자를 찾고 절대자를 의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그 마음이 있습니다. 종교성이 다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4절에서의 절대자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지혜와 선행을 그친 자들, 이들을 악인이라고 정의합니다.
죄가 자꾸 그들의 마음에 뭔가를 일러주고 악으로 꿰어서 스스로를 합리화하게 하고 심판자가 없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거짓을 믿게 함으로 점점 더 죄짓기에 담대하게 하는 것이죠. 누가요? 죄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 죄가 누구죠? Evil, Satan. 이것들이 사람들을 죄의 길로 데려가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그럼 여기에서 안전할까요? 우리도 이런 미혹을 늘 받고 살고 있습니다. 이런 사탄은 자기 모든 영역에 다 바운더리를 쳐놓고 안 믿는 사람은 아예 대놓고 데려가지만 믿는 사람에게도 호시탐탐 그 사람을 넘어뜨리려고 술책과 궤수를 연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에 굉장히 예민해야 됩니다. 영적인 이런 것에 예민해서 자기 자신이 어떤 부분에도 넘어지고 어떤 부분에서도 걸리지 않기 위해서 늘 말씀으로 check up을 받아야 되고요. 말씀으로 든든히 무장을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하나님을 믿는 너희는 어떠냐라고 우리에게 묻습니다. 세상의 악인만이 악인이 아니라 오늘날 교회에서도 중간지대에 머물고 있는 자들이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은 악인과 의인이지 악인과 중간자 의인 이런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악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삼손이 세상 여인 들릴라에 의해서 머리가 잘렸는데도요, 그 힘이 빠져나간 줄을 알지 못해요. 느끼지 못합니다. 그리고 기세를 다시 떨치려고 나가려고 한 것처럼 혹시 우리도 교회 안에 있으니까, 내가 일 열심히 하니까, 내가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생각하니까 나는 그래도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셔도 우리는 늘 말씀 안에서 말씀의 거울로 우리 자신을 비춰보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정말로 나도 위험할 수 있다. 나도 넘어지고 이 길이 정말로 주님이 원하시는 길인가를 늘, 늘, 늘 날카롭게 생각해보고 말씀 안에서 또 답을 찾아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유기성 목사님의 말씀을 잠깐 소개합니다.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신자들이 그냥 육신의 편안한 대로 세상을 즐기면서 원만한 비탈길로 내려가고 있는데 본인은 그것을 느끼지 못해요. 그리고 떠밀려서 떠밀려서 그냥 남 가는 대로 생각 없이 가다 보면 그 정착지는 딱 지옥으로 가는 길입니다.
기도하자, 전심으로 주님을 찾자, 주님과 동행하기를 훈련하며 살자. 아무리 해도 여전히 그대로인 저들, 또 우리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우리들에게 많이 중요합니다. 시인은 5절에서 9절까지 여기까지 악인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5절에서 이제 9절까지는 하나님으로 그 주제가 바뀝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하늘에 충만하시며 주의 백성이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에 복락의 강수로 마시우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복락의 강수는 원어로는 나할아덴으로, 문자적으로는 에덴의 강이라는 뜻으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풍성한 은총에 다함이 없는 복을 상징합니다. 나할은 원래 골짜기에서 내려지는 급류, 그러니까 마른 땅에 많은 양의 물이 갑자기 이렇게 부어지고 쏟아져서 엄청나게 센 급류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들에게 사정없는 많은 복을 내려주시고 부어주시는데, 이 급류로 이전에 우리의 기존의 모든 더럽고 육신에 속한 모든 것들이 다 쓸려져 내려가고 하나님의 완전한 복, 그 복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마시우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부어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오늘 9절 말씀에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는 광명을 본다고 고백합니다. 악인들은 빛이 없으니까 어두움으로 나가기가 그렇게 담대할 수가 있고요. 그러나 우리는 생명의 원천이신 주님의 빛 앞에 나가는 특권을 받은 자들입니다. 은혜와 은총을 입은 자들 외에 주님의 빛 앞에 아무나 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의 빛 앞에 나가니까 우리의 눈이 떠져서 우리의 죄가 보이고 수없이 많은 우리의 죄의 무게로 통곡하며 회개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주님께 사로잡히게 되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 알게 되니 이제부터는 주님이 원하시는 길로, 정직한 자의 길로, 그 생명의 길로, 주님의 광명의 그 비단으로 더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도 또 우리도 빈익빈 부익부인 것 같습니다. 이 시대에 어두운 자들은 더 어두워지고요. 그 다음에 잠언 8장 17절 말씀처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을 사모하고 바라는 자들에게는 더 주님을 보이시고 주님의 빛 안으로 들어가게 하시며 사모하는 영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다윗 자신이 하나님의 종을 자청하면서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을 감탄하며 그 빛에 나아가 빛의 세계를 바라보고 복락의 강수를 사모하며 기도를 올립니다. 이렇게요. 주를 아는 자에게 주의 사랑을 한결같이 베풀어 주시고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님의 의를 변함없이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도 날마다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의 빛 앞으로 저희도 나가길 원합니다. 주님의 빛으로 우리의 죄를 매일 보게 하시고요. 그것을 회개하며 늘 주님의 피로 정결하게 하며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된 것을 너무 자랑하는 다윗처럼 그리스도 예수를 주인으로 모신 저희들도 하나님의 복된 자녀임을 감사하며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를 더하시고 빛 앞으로 날마다 나아가기를 힘쓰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로 주님의 빛으로 우리를 비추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많은 죄악이 드러나게 하시고 회개할 수 있는 진짜 복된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더 사모해서 주님께 나아갑니다. 정말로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정말로 좋은 부모들이 돼서 이렇게 맑은 심령으로 깨끗한 심령으로 자녀들을 또한 키워낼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 승리하십시오.